용역 업체를 선정하는 심사위원으로 참석을 한 적이 있었어요. 총 다섯 개 회사가 참석을 했는데 전부 다 프레젠테이션 심사를 하는 자리였어요. 근데 너무 실망을 많이 했어요. 제가 보통 의뢰를 맡고 했을 때는 한 번도 그렇게 한 적이 없는데 놀라운 것은 십 년 전에 했던 피티를 아직도 하고 있는 거예요. 어떤 팀은 한글 파일을 띄우고 발표를 하고 다른 두 팀은 피디에프 띄워서 발표를 하고요. 또 어떤 팀은 할 얘기가 정말 많았는지 원고를 다 적어왔는데 시간이 부족했는지 말을 너무 빨리 하는 거예요. 혼자 그냥 원고만 읽고 있는 거예요. 그게 무슨 피티예요? 너무너무 실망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지난 십 년 동안 이렇게 변화가 없었다면 앞으로도 없겠다 싶었어요. 어떤 기술이 등장하던 간에 이미 피피티는 굉장히 많이 업그레이드 됐거든요. 중요한 건 어떻게 상대방한테 전달하는지에 대한 경험이 없었을 것이고요. 그리고 알려고 하지도 않았겠죠. 왜냐면 아직도 우리나라는 프레젠테이션 하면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해요. 아나운서처럼 말 잘하는 스피치, 그리고 멋진 디자인의 파워포인트. 막상 심사하는 입장이 되면 무슨 말인지 하나도 안 들어와요. 디자인 들어오지 않고요. 중요한 건 이 용역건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있고 준비했는지 그걸 듣고 싶은데 엉뚱한 곳에서 너무 힘을 쓰는 것 같아요. 너무 아쉬웠어요.